짜잔! 안녕하세요. 정보가 팡팡 터지는 TV의 김지은입니다. 오늘 제가 특별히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유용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특별한 기술 없이 이 소자본으로 성공할 수 있는 창업 아이템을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시선 고정해 주세요.
소자본 창업의 대표주자 크린파워. 최소 자금 400만 원 정도면 누구나 창업을 할 수 있다. 이렇게 귀 솔깃하게 만드는 창업 아이템은 바로 크린파워.
이 크린파워 창업을 하면은요, 이 세차뿐만 아니라 이 자동차 실내 클리닝이나 이 홈 클리닝도 가능하다고 들었는데요.
예, 예.
정말인가요?
네, 맞습니다. 자동차 실내 클리닝하는 장비 한 대로서 가정의 홈 클리닝과 그다음에 그 오피스텔의 카페트 청소, 그리고 그 자동차 매매단지 같은 경우에 그 상품으로 중고차가 상품으로 나가는 경우에 실내 클리닝을 많이 꼭 해야 됩니다. 그런 경우 많이 지금 부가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크린파워가 진행하고 있는 출장 스팀 세차 사업은 고객의 콜을 받고 현장으로 달려가 그 자리에서 스팀 세차 및 광택 등 차량 청소를 해주는 원스톱 서비스다. 세차 시 필요한 스팀 세차기 한 대, 세제 4종류 및 기타 소품은 모두 본사에서 제공한다. 그래서 창업자는 별도로 도구를 마련할 필요 없이 차 한 대면 모든 준비 끝! 스팀 세차의 특징은 고압 스팀을 사용해 차량 도장을 보호하면서 먼지와 묵은 때를 흠집 없이 제거해주는 것. 동시에 광택제도 분무해 부드러운 융과 천으로 닦아내면서 세차를 한다는 것이다. 따라서 일반적인 세차가 아닌 완벽한 코팅 세차가 된다고.
네, 열심히 세차하고 계신데요. 이 크린파워 이 창업 비용과 또 이 한 달 수입이 얼마나 되는지 궁금하거든요.
이제 창업 비용은 스팀 세차기 한 대, 그리고 약품 4종류, 그리고 진공 청소기, 기타 필요한 물품 다 해서 500만 원 창업할 수 있고요.
네. 네.
한 달 수입 350, 400 정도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깨끗이 세차할 수 있는 기술은 어떻게 배울 수 있는 거죠?
기술은 본사에서 책임지고 교육해주고요.
네.
하루 5시간 정도만 투자하시면 누구나 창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완벽한 스팀 세차를 끝내는 데 걸리는 시간은 겨우 15분. 그렇다면 고객 만족도는 어떨까요?
와, 지금 보니까요. 차가 정말로 깨끗하거든요. 예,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반 물세차보다 스팀 세차가 훨씬 깨끗한 것 같습니다. 만족합니다.
크린파워에서는 스팀 세차에 이어 실내 클리닝 창업도 진행하고 있다. 가정 업소, 침대, 소파, 카페트 등 그 사업 영역이 상당히 넓어 마진율 90% 이상을 웃도는 높은 수익이 보장된다.
자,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또한 특별한 노하우 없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으므로 처음 창업에 도전하는 사람들에게 안성맞춤. 건강과 위생에 대한 인식이 높은 요즘 그 시장성은 무궁무진하다. 특별한 기술이나 경험 없이 하고자 하는 열정만으로도 성공할 수 있는 크린파워. 이 시대 최고의 창업 아이템이다.